안녕하세요, 버터아빠입니다. 이 하얀 털뭉치는 저의 새 식구 연복이입니다. 이 연복이가 아니라 이 연복이입니다. 처음 요 털뭉치를 데려오기 전부터 만약 내가 강아지를 분양받게 된다면 녀석의 이름은 뭐라고 지어줄까 하며 이름에 대한 고민을 늘 해왔습니다. 뭔가 특별한 이름을 지어주고 싶었죠. 그렇게 구글링도 해보고 지식이 해박한 분에게도 물어보았지만 그 무엇도 제 니즈를 충족시킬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 털뭉치가 제 품속에 들어온 뒤에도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정체성을 찾아주지 못하고 있던 그때 돈에 관련된 이름으로 지어주면 오래 산다는 미신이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로또란 이름을 지어주려는데 순간 댕댕이 선생님이었던 시절의 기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제가 돌봐왔던 댕댕이들의 이름 중 로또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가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몸에 큰 변화가 생겨서 오곤 했습니다. 털 색깔이 바뀌는가 하면 왕자님에서 공주님으로 바뀔 때도 있고 심지어는 종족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이 친구가 사회생활을 할 시기가 되어 애견 카페에서 다른 댕댕이들과 신나게 뛰어놀고 있는 와중에 간식이 마려워 로또야 하고 내 새끼를 불렀더니 우리 집 로또, 너네 집 로또, 이 집 로또, 저 집 로또, 그리고 전 여자친구네 심지어는 비슷한 억양의 이름인 뽀또와 또또 그리고 뽀뽀까지 수많은 댕댕이들이 저에게로 뛰어와 저는 행복해져 버리고 말 것 같았습니다. 차라리 유니크하고 어려운 이름을 지어주어
My name na Kwaza Waza Kwakwikwa Kwaza Labulaza.
나
My name na Ovuvue Vue Vue Enyetue Nwe Vue Ugbem Ugbem Osas.
처럼 다른 아이들과 헷갈리지 않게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보았지만 이렇게 지어주면 저 또한 유니크함에 취해버려 평생 동안 녀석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또 고민하고 고뇌하던 그때 괜찮은 이름이 한 가지 떠올랐습니다. 바로 연복이. 연금복권은 저희에게 평화, 사랑, 자유, 꿈, 희망, 그리고 행복을 가져다주는 아주 괜찮은 녀석입니다. 그것도 무려 20년이나 말이죠. 제가 만약 연금복권에 당첨된다면 일단 강남의 빌딩. 그렇게 이 털보시래기의 이름은 연금의 연과 복권의 복, 그리고 제 성을 따서 이연복이 되었습니다. 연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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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복이. 부를 때마다 사람 이름 같은 게 참 잘 지었다는 생각이 물씬 드는 이름입니다. 연복이는 이름값이라도 하듯 지금도 계속해서 제게 행복을 3천만큼씩 떠먹여주고 있어 배가 터질 것만 같습니다. 아직 할 줄 아는 거라곤 먹고 싸고 자는 것뿐인 연복이이지만 얼른 쑥쑥 자라서 함께 산책도 하고 맛있는 간식도 먹고 여행도 가고 재밌는 놀이도 하면서 제 사심을 채우고 나름 괜찮은 견생을 경험시켜주고 싶습니다.
연복, 이리 와, 이리 와,
앞으로 잘 부탁해, 연복아.
이리 연복.